예, 금태섭의 아침저널 일부 이어갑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님 모시고 신임 당대표로 정청래 대표가 선출된 당내 분위기, 그리고 여야 간 대립이 고조되고 있는 본회의 법안 등 정치 현안에 대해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박 의원님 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 광주 전남 지역에 비가 많이 왔는데 걱정이 많으시겠네요.
오랜만입니다. 글쎄요, 계속 폭우가 와서 아주 걱정이 많습니다.
예. 아, 예. 피해자가 좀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그게 폭우란 게 이상한 게요.
예. 예.
전라남도 무안공항은 저희 지역구인 해남에서 20, 30분 거리거든요.
예, 예.
무안공항은 굉장히 많이 왔는데 해남와도 진도는 또 피해가 없어요.
예, 예. 아, 이게 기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겠습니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지난 2일 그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정청래 대표가 61.74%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당대표로 선출됐습니다. 당심이 이렇게 정청래 대표에게 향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전국 수도권을 비롯해서 영남, 충청, 호남 전부 62, 3%의 지지를 받은 것은 깜짝 놀랄 일입니다.
예, 예.
그리고 근자에 와서 처음으로 민주당의 충청권 대표가 선출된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아, 예.
우리 국민과 당원들은 내란 종식 그리고 검찰개혁 등 개혁의 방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정청래 대표께서 법사위원장이나 평상시에 개혁을 염두로 둔 그 정치를 높이 평가한 것 아닌가.
내란 종식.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 시대 정신의 개혁을 반드시 요구하는 국민과 당원들의 생각이 압도적 지지로 나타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정청래 대표는 수락연설에서 내란 세력을 뿌리 뽑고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 TF를 가동시켜서 추석 전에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문가들에 따라서는 이 법안들 통과에 좀 신중해야 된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박 의원님께서도 이런 법안들을, 개혁 법안들을 추석 전에 끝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일부 언론에서 그 우려를 지적한 바도 있지만은 우리 정치인들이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지만은 제가 보아온 정청래 대표는 언행이 일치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적 요구인 국민의 요구인 개혁을 강조했는데 이분은 무섭게 실천하신 분입니다.
예. 예, 예. 추석 전에 다 하실 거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청래 대표께서 얘기한 소위 내란 종식 문제는 물론 특검과 사법부에서 할 일이지만은 강하게 밀어붙일 것이다.
예. 예. 예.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그 내란 세력, 즉 사과 반성하지 않는 세력과는 악수도 하지 않겠다 하는 것도 그렇게 강하게 나가실 거예요.
예. 아, 그럼 야당, 예.
정청래
예.
대표만은 그 하실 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검찰 사법 언론개혁에 대해서도 과거 법사위원장이나 여러 가지 과거의 여러 하시는 모습을 보면은 저는 정청래는 말도 했지만 행동도 한다.
예. 예.
언행이 일치한다 해서 밀고 나갈 것입니다.
그럼 당분간 야당과 협치하는 모습은 보기가 어렵겠네요.
글쎄요. 야당의 태도에 달라서 다르겠죠. 지금 현재도 소위 그 팬티만 입고 저항하는 그런 모습에 윤석열, 김건희를 추종하는 그러한 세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 정치권이나 나라에서도 불행한 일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반성과 사과를 하지 않는 한 정청래 대표는 악수하지 않을 겁니다.
예. 반성과 사과가 있기 전에는 악수하지 않을 거다.
네,
예, 민주당의 정청래 대표가 선출되면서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도 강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쇠망치 같은 날권력 휘두름의 정치가 될 것이라고 했고, 안철수 후보는 정 대표를 향해서 당 해산 운운하는 그 입 다물라고 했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가 누가 되더라도 이제 정청래 대표와는 당분간 강대강 대치가 계속되겠네요.
저도 그렇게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정청래 대표를 향해서 쏟아내는 말에 대해서는 논평의 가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내란을 했고 그 사람들이 오늘날 시대적 국민적 요구인 개혁의 필요성을 제기하신 분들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거듭 말씀드리지만 반성과 성찰 없다고 하면은 정청래 대표만은 통하지 않을 겁니다.
예.
그리고 저는 전당대회 결과를 봐야겠지만 아마 싸움쟁이 김문수가 당대표로 되지 않을까.
예. 예.
그렇게 됐을 때 강대강이지만은 이 시대적 요구인 개혁을 몰아치는 데는 정청래 대표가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수락 연설에서도 그랬지 않습니까?
예.
선거를 한 석이라도 더 하려고 하는 것은 국회에서 다수결을 차지하기 위한 그런 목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야권이 190여 석을 차지하고 있는 이때, 참 죄송합니다.
여권이요. 예. 예.
여권이 차지하고 있는 이때 개혁을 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저 자신부터 개혁에는 정청래 대표가 성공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서 저는 늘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안보와 민생 경제를, 국회는 개혁을, 즉 당은 개혁을, 그리고 내란 종식 청산은 특검이 해야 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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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3대 분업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과 여권, 국회는 누가 뭐라 하더라도 개혁을 박차를 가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예, 예. 예. 박지원 의원님께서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의 행태를 추종하는 국민의힘의 모습에, 일각의 모습에 대해서는 또 비판도 많은데요. 사실 생각해 보면 윤석열 정부 당시에 건강하지 못한 당정관계, 수직적 당정관계, 대통령이 한 말씀 하면 당에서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는 모습이 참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사실 여당의 당대표라는 자리가 굉장히 어려운 자리인데요. 이재명 대통령께서 잘하시기를 바라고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라지만 때로는 당에서 쓴소리를 내거나 또 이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모습도 필요하지 않냐는 시각도 있습니다. 정청래 당대표가 이재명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그런 건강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지, 때로 쓴소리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건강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저 자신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해왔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만은 정청래 대표께서 취임 기자회견에서 말씀했듯이
예.
정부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밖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내부에서 그러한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도록 정청래 대표께서나 당에서 그러한 쓴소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야 되고 언로가 트여야 되고 그러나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외부적인 그런 비판보다는 내부에서
예. 예. 예, 예. 예.
잘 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또 특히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는 과거부터 손발을 맞춰왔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면에서도 아주 궁합이 맞는 조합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예. 예, 비판할 게 있어도 내부적으로 하겠다. 그런 말씀이신데요.
네, 그렇게 말씀했다 이거죠. 네.
예, 예. 오늘 본회의가 열리는데요. 노란봉투법 2차 상법 개정안, 방송 3법 등 이제 쟁점 법안을 놓고 국민의힘이 필리버스터를 하겠다. 이렇게 반대 방침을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강행 처리할 예정이죠. 어떻습니까?
강행 처리가 아니라 이 개혁 3법에 대해서는 이미 여권이 야권할 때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충분한 토론을 했지만은 윤석열이 거부권 행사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각 상임위나 법사위를 통과시키는데 하등의 여권에서 문제 제기가 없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본회의에서 물론 야권은 합당한 절차에 의거해서 필리버스터를 하겠지만은 또 예상하고 있지만은 통과시킨다.
예, 예. 예. 예.
개혁입법을 이상 후퇴시킬 수 없다 하는 확고한 방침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방송법, 방송 3법을 비롯해서 이런 쟁점 법안에 대해서는 조금 더 검토해야 된다는 전문가들의 시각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이제 논란이 됐던 세제 개편안 같은 경우에 또 당에서 다시 이렇게 재검토를 하겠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정책이 이제 예상과는 다른 부작용이 나올 때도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여야가 평행선을 긋고 의논을 안 하면서 이런 식의 모습이 되면은 그런 문제점을 고치기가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예.
특히 방송법에서 YTN이나 연합뉴스TV의 사장 선출에 대해서 이언의 소지가 있다라고 하고 있지만은 여권에서는 이러한 것을 충분히 검토해서 상정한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한 검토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결론을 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특히 주식시장에서 요동치고 있는 50억이냐 10억이냐 대주주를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 여당은 모든 정책을 결정할 때 심사숙고해야 됩니다.
예. 예, 예.
결정을 신중하게 해야 된다 이거죠.
예, 예.
특히 경제정책은 더 그러죠. 왜? 시장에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예, 예.
그렇지만은 결정을 하고 나서는 설사 잘못된 정책이라도 또 바꾸면은 그만큼 혼란이 옵니다.
예. 아, 바꾸는 데서 혼란이 온다.
그래서
예. 예.
10억이냐 50억이냐 가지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은 그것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법이 아니고 시행령으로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는 조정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말씀하셨죠. 예.
경제를 살리는 방향으로
예.
당과 정부에서 조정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이 개혁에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의원들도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지도부와 정부에서 잘 조정하리라고 봅니다.
예. 아, 예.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경제를 살리는 그리고 정책은 신중하게 결정된 정책은 바꾸지 않는 게 원칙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아, 세제 개편안은 지금 바뀌는 거 아닌가요? 만약에 재검토를 하게 되면?
글쎄요, 아직 결정된 건 아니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경제를 살리는 방향으로 김병기 원내대표도 조정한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정부와 당이 잘 검토해서 결정할 것이다.
예.
저는 그 정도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광복 80주년을 앞두고 지금 정치권의 관심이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에 대한 특별 사면에 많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당내에서도 사면 요구가 나오고 또 사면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지켜보자는 입장도 있는데 박지원 의원님께서는 조국 전 대표의 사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국 전 대표의 사면은 제가 SBS 라디오 김태현 쇼에 나가서 질문을 해서 처음으로 사면 복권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서 사실 그 발언으로 저도 뭇매를 맞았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그렇지만은 그 후 본격적으로 정치권에서 또 정부 김민석 총리 후보자 같은 분도 얘기를 하고 법대 교수들도 건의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사면 복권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얘기했지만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대통령실에서 검토해서 나오는 결과를 봐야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면 복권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뭐 사면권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서 대통령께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시지만 이 문제는 사실 과거에 정말 큰 논란이 됐던 사안이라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두 가지 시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국 전 대표가 잘못은 있지만 몇 가지 문서 위조죄를 비롯해서 잘못은 했지만 형량이 과다한 거 아니냐 이런 입장이 있고 또 조국 전 장관을 지지하는 지지층에서는 무슨 죄가 있냐. 전부 억울하다. 검찰의 조작 수사다. 이런 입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사면복권은 어떻게 보면 그 말뜻 자체가 용서해 준다는 건데 조국 전 대표가 한 번도 본인의 잘못을 인정한 적이 없다. 이런 점에서 비판적인 시각도 있는데요. 박지원 의원님께서 이제 그 사면론을 맨 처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검찰의 조작 수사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잘못을 하기는 했지만 과다하다고 보시는 입장이신가요?
진행하시는 우리 금태섭 의원님도 법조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견해를 말씀하실 수 있겠죠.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저는 검찰이 조국 일가족을 몰살시키는 정치적 보복, 과도한 수사를 한 것만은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됐기 때문에 저는 대법원의 판결을 재심을 하지 않고 부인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지만은 그 형기도 어지간히 살았고 또 정치적 이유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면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개인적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정치적 이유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내년에 이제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이 지방선거에서 조국 혁신당하고 연합해서 힘을 합치던지 아니면 사실은 큰 차이가 없으니까 민주당하고 합당해서 같이 가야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김대중 정권에서부터 쭉 계속해서 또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도 정권 재창출이 가장 큰 개혁이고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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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것도 제일 먼저 제가 <laughs> 말씀했습니다만은 이상하게 제가 그걸 강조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조국 혁신당과 통합해서
예. 예, 예. 예. 통합해야 된다. 예.
단결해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예. 예.
옳다 그렇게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 불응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박 의원님?
그 여러 가지 얘기가 아니죠.
예, 예.
한마디로 창피한 일 아니에요?
예.
우리가 어떻게 그런 대통령을 선출해가지고 3년간
예. 예.
저게 무슨 꼴입니까? 세계 토픽 뉴스에 모두 나오고 세상에 무슨 뭐가 열이 올라간다.
예.
아니 뭐 윤석열이 지금 뭐 롯데호텔에 갔습니까? 조선호텔에 갔습니까?
예, 예.
내란 우두머리로 헌법재판소에서 만장일치로 파면됐고 형사 입건돼서 구속 재판 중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대통령이 좀 채통을 지켜야지.
예.
그러한 짓을 하는 것은 한마디로 부끄럽죠.
예.
인간도 그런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 동방예의지국에서 벗고 있다가도 손님이 오면 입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무슨 체온이 올라갔느니 무엇이 뭐 열이 올라갔느니 하면서 그 벗어 던지고 누워 있으면 그 꼴이 무슨 꼴입니까?
예, 모든 걸 떠나서 정말 부끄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지원 의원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